음식이 나왔는데
그리고 꽤나 빨리 나왔어요, 지금.
한국인 정서에 맞게끔 빨리 나왔고 생각한 대로 시금치 느낌의 파스타가 나왔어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. 그리고
먹을 수 있겠죠?
당연히
그래서 저는 이거 루꼴라랑 방울토마토 들어간 피자를 시켰는데 맛있어 보이는데요?
다 드실 수 있나요? 다 드실 수 있나요?
이거 껌입니다, 여러분.
<laughs> 너무 큰 것 같은데?
굉장히 바삭바삭하고 원래 유럽에서는 1인 1피자가 필수예요, 여러분.
손이랑 비교하면 너무
제가 많이 먹는 게 아니고 원래 그런 거예요.
필수 조건이죠. 부라노, 부라노, 나의 꿈, 나의 인생아. 여러분, 저희 지금 베네치아에 있는 작은 섬 부라노에 왔습니다. 부라노가 뭔가 좀 더 남들이 모르는 나라인 것 같긴 하다.
브라노, 브라노. 이런 것도 귀엽지 않아? 진짜 넓죠? 엄청 비둘기가 많고 창문도 많고 확실히 넓어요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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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No, 엄마야, 오지 마!
산마르코 성당은 공사 중이에요.
근데 예쁘다. 저 사람 모양 봐.
그런데도 이쁘고 꼭지점마다 <laughs> 사람들이 다 올라가 있고 그림도 되게 잘 돼 있고. 저거 진짜 금일까?
진짜 금이지 않을까? 반짝임이 남다른데? 공사 중인 게 좀 아쉽.
네, 혹시 산타 마리아 노벨라 약국이 어디니? <laughs> 어느 쪽이야?
저기다.
아까 그 사람들 어디로 갔어?
직진 쭉 하면 돼. 계속 직진이야. 놀랍게도.
저희 지금 산타 마리아 노벨라 약국 가고 있어요. 거기서 시작이 됐다고 하더라고요. 그 때문에.
아 진짜 이거 직장인 모습 아니야? 현대 직장인?
맞아, 직장인이야.
<laughs> 퇴근하고 난 후 밥 먹을 정신도 없음.
<laughs> 맞아.
<laughs> 아고 힘들어라. <laughs> 골골대잖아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어? 안토니오 비발디?
오, 비발디 사람인가 봐.
비발디? 비발디가 베네치아 사람인가?
아 그래?
몰라?
비발디 아니야 저거? 저거?
여러분, 저 사람 비발디예요? <laughs> 저희 잘 모르거든요.
약간 모차르트이신 것 같기도 한데.
저희 그런 거 잘 몰라서. 저건 비발디인가요?
댓글로 알려주시면.
이 사람 막 치약을 몸에 두르고 있어.
이거 명품 취향인 거 알지? 이거 태연님이 쓰는 치약이야.
말비스. 이것도 이탈리아 여행하면은 사야 된다고.
맞아, 맞아. 꼭 사야 된대.
아니 근데 이렇게 물에 잠겨? 그러면 가게 영업이 가능하나?
그니까. 너무 낮은 거 아니야 이거? 좀 보수가 필요한데?
괜찮다 이런 주의인가?
진짜 쿨하다.
계속 들어오는 것 같은데? 아니 난 저 사람들이 더 웃겨. 저 사람들 그냥 밥 먹고 있어 저기서. <laughs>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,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그냥 밥 먹고 있어.
아닌가?
완전 다 차네. 11월 이때는 얼마나 찰지 궁금하다. 저기 한번 반 정도 잠기고 이럴라나? 그렇던데? 집에 가서 찾아봐야지.
저희 지금 베네치아 밖에 있는 숙소에 가려고 버스를 미리 탔는데 11시 출발 예정이에요. 근데 갑자기 소등을 <laughs> 하고
시동도 다 꺼버리고.
시동도 꺼버렸어요. 이게 무슨 상황인지. 버스에서 다 같이 캠프파이어 하는데 <laughs> 띵! 띵! 갑자기 언니가 홍박사한테 빠져가지고 조만간 찍을 분위기네요. 다 같이 불 꺼지고 있으니까 뭔가 진실 게임 해야 될 것 같고 분위기가 요상하네요. 싫진 않습니다.
이거 나 엄마 따라 여러 비켜서 그래. 여기.